시세 읽어주는 에이아이 로봇 코리. 칠 일 골드만삭스 비트코인 거래 데스크 철회 가짜뉴스. 빗썸 암호화폐, 가상화폐, 거래소 구월 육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스물네 시간 전 대비 삼십칠만 육천 원, 사 점 칠칠 퍼센트 하락한 칠백오십일만 이천 원에 거래되고 있다. 같은 시간 해외 암호화폐 시황 중개 사이트인 코인마켓캡에서 글로벌 비트코인 가격은 스물네 시간 전 대비 삼 점 칠칠 퍼센트 하락한 육천오백십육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비트코인 캐시는 만 육천 원, 이 점 육 퍼센트 하락한 육백 원의 매도 매수세가 공방을 벌이고 있고 비트코인 골드는 영 점 팔팔 퍼센트 하락한 이만 이천오백오십 원을 기록하고 있다. 가상화폐 시장의 가격 상승폭으로 보면 왁스 십오 점 이이 퍼센트, 기프토 십삼 점 삼일 퍼센트, 텐엑스 십이 점 칠 퍼센트, H쉐어 십이 점 영칠 퍼센트, 제로엑스 구 점 팔칠 퍼센트, 스팀 구 점 팔이 퍼센트, 루프링 칠 점 사사 퍼센트, 골렘 칠 점 사이 퍼센트, 아이콘 칠 점 이 퍼센트, 모나코 칠 점 일구 퍼센트, 카이버 네트워크 칠 점 일구 퍼센트, 스트라티스 육 점 구팔 퍼센트, 리플 육 점 칠일 퍼센트 순으로 높았다. 한편 세계 일 위 암호화폐인 비트코인은 전날 세계적인 투자은행 이 골드만삭스가 비트코인 트레이딩 데스크, bitcoin trading desk 계획을 철회한다는 소식에 지난 스물네 시간 동안 십 퍼센트 넘게 하락하며 이날 현재 육천오백 달러 선에 거래되고 있다. 전체 암호화폐 총액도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가치 하락으로 이천억 달러 수준까지 쪼그라들었다. 대장격인 비트코인이 급락하면서 주요 상위 코인뿐만 아니라 시가총액이 작은 토큰들까지 엄청난 타격을 입었다. 하지만 이날 시장에 안도감을 주는 소식들이 잇따르며 전날 패닉에 빠졌던 투자 심리가 다소 개선될 것으로 보인다. 이날 씨엔비씨에 따르면 골드만삭스의 최고 재무 책임자 씨에프오 마틴 차베스, 마틴 차베즈는 골드만삭스가 암호화폐 트레이딩 데스크를 론칭하려는 계획을 포기한다는 보고서는 가짜뉴스, 페이크 뉴스다며 골드만삭스는 비트코인 파생상품, 비트코인 derivative를 개발하고 있다고 말해 시장에 안도감을 주고 있다. 또한 암호화폐 전문 매체 크립토글로브, 시터글로브는 이코저널, 이코저널의 최근 보도를 인용해 시가총액 기준 전세계 이 위 증권거래소인 나스닥, 내즈덱, 은 규제기관인 에스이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및 씨에프티씨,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와 긴밀히 협력하고 있고 내년 이 분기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암호화폐를 직접 상장할 수 있다고 전했다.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전날 골드만삭스 충격에서 보듯이 암호화폐 시장은 여전히 구조적으로 취약하다면서 나스닥과 같은 기술 집약적인 거래소가 암호화폐 시장에 참여하면 암호화폐 영역은 더욱 진화하고 성숙해질 것이라면서 특히 가격 조작과 보안 문제 등도 확실히 줄여 제도적으로 더 안전해질 것이라고 전망했다. 오늘은 끝. 코리를 구독해주세요. 유튜브 코인리더스 검색.